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저는 엔켐 영상 한 번 더 찍는데요. 오늘도 하락을 했어요. 그죠? 오늘도 하락을 했는데 거래량은 얼마요? 거래량 28만. 거래량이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현재 구간에서 동시호가 같은 경우는 조금 올라서 일단 마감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아직까진 허매수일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확인해 봐야겠죠. 오늘 매매 동향을 좀 봤을 때는 NH투자증권에서 매도를 좀 주도했고요. 매수를 받은 주체들은 키움, 개인 투자겠네요. 사실상 근데 말씀드리지만 28만 주의 거래량이 의미가 없다. 그죠? 의미가 없고 단기적으로 이 매도호가 창에 있는 물량을 한번 잡아 먹어준 걸 오늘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거래량이 없었다라고 하면은 크게 의미가 없겠지만 어쨌건 거래량이 좀 있었어요. 거의 한 13,000 정도의 거래량으로 앞에 구간 매물을 좀 한번 있는 걸 잡아줬다 라고 판단이 되고, 일단 지금 구간에서 뭐 현실적으로 보더라도 이상이 없습니다. 엔켐 아마 재미가 없을 거예요. 재미없고 지치고 힘드실 겁니다. 현 구간에서. 근데 일단은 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딱히 이상 없다. 아직도 그냥 그 부분밖에 말씀을 못 드려요. 왜? 뭐 이상이 없기 때문에. 얘네들이 어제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투자자별 매매 동향 봤을 때 어제 구간에서 매물이 얼마나 나왔습니까? 기타 법인과 사모펀드 물량이 좀 나왔죠. 그쵸? 근데 이 물량도 보면 투신에서 9만 줄 매수를 했고, 그럼 결과적으로 12주체랑 블락딜 주체에서 총 170만 주였죠. 블락딜이 70만 주고요. 그 다음 12가 100만 주였으니까 170만 주 중에 매도가 나온 거는 얼마? 25만 주밖에 없네요. 지금 다시 확인해 보니까. 그럼 145만 주의 물량이 남아 있다라는 건데, 오늘 구간에서 찔끔찔끔 찔끔찔끔 매도했다라고 해도 결과적으로 거래량이 오늘 거래량 25만 밖에 안 되기 때문에 12만 주 매도해봤자, 순수하게 근데 얘네가 12만 주를 매도한다고 했을 때 받아줄 사람이 13만 주라는 건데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못 팔아요. 팔 수가 없다. 거래가 이렇게 안 터지는데 어떻게 145만 주를 매도합니까? 거기다가 7월에 나오는 물량까지 합치면은 지금 물량이 얼마나 있는 거예요? 거의 270만 주가 남아있다. 이거 물량 못 팝니다. 밑으로 내려서 못 팔고요. 지금 구간에서 자꾸 일단 제가 조금 원래 같은 경우 옛날 같은 경우는 내려가는 시나리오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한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현 구간에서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은 12주체 애들이 그냥 물량을 던지는 거? 그거밖에 없어요. 근데 사실상 저는 그렇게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지금 구간에서 여기까지 주가를 끌어올린 상태에서 앞에 구간 물량을 한 번 더 잡아준 상태에서 이 자리를 만들어 놓고 여기서 왜 CE 물량을 이렇게 던지냐 이거예요. 제 말은 어차피 얘네들이 현 구간이 27만원이라고 해서 12단가가 7만원이라고 해서요. 그죠? 7만원 하고, 근데 블럭딜 얼마야? 블럭딜도 27만원 근처다. 그러니까 블럭딜 물량은 지금 물려 있습니다. 물려 있고 70만 주 물려 있고 CE 물량 남은 게 170만 주, 뭐 200만 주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지금 4배 차익으로 보이잖아요. 사실상 이거 내려서 팔면요 15만 원에 팔기도 힘들어요. 진짜로 여기서 밑으로 내려서 대량 거래 발생시키더라도 안 삽니다. 왜? 뉴스가 무조건 나오거든요. 뭐라고 나와요? 12 오버행 물량 때문에 주가 하락하고 있다. 12단가 7만 원이다. 이 뉴스를 보면은 누가 매수하겠습니까? 그지 않아요? 저라도 매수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현 구간에서 어떻게 해서라도 거래량을 터트려서 주가를 끌어올려야 되는데 사실상 재료가 너무 부재하다라는 겁니다. 얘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솔직하게 엔켐에 뭐 그렇다는 재료가 있었어요? 재료가 있었어요? 재료 크게 없었어요. 미국에 진출해서 미국의 승부 보겠다. 그런 내용이 끝이었어, 사실. 사실 어떻게 보면 재료도 마땅한 재료도 없이 주가를 여기까지 끌어올린 거예요. 이게 뭐예요? 돈의 힘이에요. 돈의 힘. 돈의 힘으로 끌어올린 종목이다. 근데 얘네들이 이제 돈의 힘으로 끌어올려 놓고 이제 exit할 시기가 다가왔는데 여기서 뭐 하고 있냐라는 거예요. 돈의 힘이 분명히 보여졌는데 돈의 힘을 안 쓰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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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들을 지치게 해놓고 한 방에 말아 올릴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냥 저는 현실적으로 바라봐요. HLB 때도 그랬고 지금 엔켐도 마찬가지. 현 구간에서는 그냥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내려오는 삼각수렴 구간, 그죠? 거의 수렴이 완성되고 있고 방향성이 나올 것이다 라고 판단됩니다. 근데 말씀드리지만 하락하는 방향성으로 나왔을 경우 투매 물량이 감당하기가 힘들다. 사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 위에서 떨어지는 투매 물량을 받아서 올리겠다. 물론 이것도 가능하긴 하겠죠. 돈이 많으니까. 근데 이런 방법은 사실상 세력들도 별로 원하지 않을 것 같아요. 굳이 시가총 이렇게 높은 종목에서 시가총액이 한 2천억, 3천억 되는 종목들은요, 이 구간에서 뺐다가 이렇게 가기도 합니다. 많이들 그래요. 근데 얘는 5조짜리란 말이에요. 5조. 그리고 돈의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나오는 매도 물량을 받아주려면은 엄청난 계좌가 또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저는 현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중앙첨단 소재에서 결과적으로 매도가 나오면서 저는 변함이 없습니다. 똑같아요. 여기서 매도 나오는 물량, 그쵸? 여기서 설거지가 끝난 후에 계좌를 어디? 엔켐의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다. 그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엔켐 현 구간에서 일단 우리가 봤을 때 거래가 터진 것도 아니에요. 그쵸? 거래가 터진 것도 아니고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증시의 자금 자체가 좀 너무 없다. 여러분도 좀 주식하시면서 최근에 느끼실 텐데 증시가 사실 재미가 크게 없어요. 증시가 재미가 크게 없다. 큰 돈이 잘 안 들어옵니다. 생각보다. 그러니까 시총이 높은 종목들이 크게 크게 잘 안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최근에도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돈이 한번 세게 들어오고 나서, 그죠? 돈이 한번 세게 들어오고 나서 크게 재미있는 움직임은 나오고 있지 않다. 맞죠? 얘도 그렇고 한미반도체 얘도 마찬가지로 두 번 정도 주가가 올라가 놓고 최근에 3일 동안 재미가 없죠. 그럼 시장에서 블록딜 물량을 저는 받아준 것만으로도 일단 시장에서 이 구간 생각보다 솔직히 어제 많이 안 빠지지 않았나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 어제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진 것 같아요. 블락딜하고 전환사채 물량 대비해서는 그만큼 나름 잘 버텨줬고, 어제 잘 버텨줬기 때문에 사람들이 크게 걱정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조금 더 빠져서 전저점 구간 위협하니까 오늘 또 사람들이 많이 긴장을 하겠죠. 일단은 저는 뭐 이상 없다라고 그냥 판단을 할게요. 지금 구간에서도 이상이 없습니다. 거래량 자체가 너무 없기 때문에 지금 6월 18일이에요. 이거 월봉입니다. 월봉이고요. 6월 18일인데 저번 달 거래량 대비해서 지금 절반도 안 됩니다. 6월 18일인데도 불구하고, 그죠? 밑에 구간 여기 절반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블락딜의 12 물량까지 출회되는데 거래량이 이거밖에 안 돌았다 라는 것은 그냥 증시에 자금이 없다라고밖에 판단이 안 된다. 그래서 일단 오늘 구간 주가가 또 하락했지만 지켜보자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현실적으로 말씀해달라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현실적으로. 근데 현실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자리가 아직 안 깨졌어요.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이때도 현실적으로 말씀해달라고 하는데요. 현실적으로 중요한 자리가 버텨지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 시간에 마이너스 8% 빠졌을 때 현실적으로 말해주세요. 현실적으로 기준봉 안 깨졌기 때문에 괜찮다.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 거래량 터진 기준봉이 생겼고 여기서 지켜줬고 여기서 또 꼬리 부분 거래량 실린 지지선에서 지켜줬다. 그쵸? 이 부분밖에 없습니다. 사실. 저는 문제가 없어 보여. 왜? 여기서 돈이 들어왔잖아요. 돈이 들어와서 앞에 구간 물량 잡아주고 최대한 힘들고 지치게 하고 있다. 제가 하나만 좀 말씀드리면은 아마 많은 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기다리는 건요. 기다리는 거는 한 달, 길게는 두 달, 많게는 6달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신기한 게 1년, 2년, 3년 기다렸는데 올라가는 거는 두세 달이면 올라갑니다. 2, 3년을 기다렸는데 올라가는 건 두세 달이면 올라가요. 정말 이런 종목 많습니다. 뭐 제주반도체라는 종목도 있고요. 제가 직접 겪은 종목들도 있어요. 자, 이 종목도 결과적으로 보면은 자, 어떻게 됐어요? 거래량이 한번 들어오고 나서, 그쵸? 엄청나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주가가 안 갔단 말이에요. 그쵸? 2020년도 몇 월입니까? 8월? 9월부터 들어왔죠. 그리고 나서 언제 갔어요? 그리고부터 3년 후에, 그쵸? 3년 후에 주가가 수직 상승했습니다. 올라가는 건 얼마나 걸렸어요? 올라가는 건 정확하게 밑에 구간에서부터, 자, 11월 1일부터 어디까지? 1월 25일까지 올라가는 건 두 달, 세 달. 몇 프로 갔습니까? 몇 프로? 밑에 구간 3,900원에서 38,000원 10배 올라갔어요. 두 달 동안. 그쵸? 그리고 얘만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들고 있던 테라퓨틱스 이 종목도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과거에 제가 추천을 드렸던 때가 이때입니다. 이때부터 추천을 드렸고요. 추천을 이때부터 드렸고 4,000원대 5,000원 추천을 드렸고 계속해서 추가 매수하신 분들이 있는데 어쨌건 대부분 평단이 4,800원 5,000원대였습니다. 그쵸? 다 이쯤이었고 결과적으로 기다리는 거는 얼마나 기다렸어요? 제가 추천을 이때부터 드렸던 것 같은데 이때 2022년도 8월 9월, 그쵸? 이때 드려서 결과적으로 기다린 거는 올라간 건 2004년도, 그쵸? 정확히는 2003년도 뭐 11월부터 올라갔는데 1년 좀 넘게 기다렸죠. 그거 어떻게 됐어요? 밑에 구간 2,800원에서 어디까지 올라갔죠? 17,000원까지 올라갔죠. 몇 배 올라갔습니까? 2,800원에서 6배 올라갔어요. 올라가는 건 얼마? 올라가는 거는 세 달이면 올라간다. 이거예요. 엔켐 마찬가지예요. 지금 구간 단기적인 많은 조정 받고 위아래 위아래 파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올라가는 건 결과적으로 한번 올라가면 얼마? 금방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조금만 더 인내하고 우리가 봐야 될 건 블락딜 애들이 왜 받아가는지가 중요하다. 블락딜 애들의 평단가 자체가 27만 원인데 무슨 걱정입니까? 사실상 얘네들이 받아간 이유가 항상 존재한다. 제가 최근에 SK 하이닉스를 좀 말씀드리면서 보여드렸는데요. 요거 잠깐만 좀 확인을 해볼게요. SK 하이닉스. 자, 이 친구를 보면요. 제가 표시를 두 개 해놨습니다. 여기가 뭐냐면요. 교환사채를 발행했어요. SK 하이닉스가 교환사채를 발행하면서 주당 8만원일 때 12만원짜리 교환사채를 2조나 발행했습니다. 근데 요 2조를 싱가포르 쪽 펀드에서 대줬어요. 2조의 규모 돈을 12만원에. 그러니까 내가 12만원에 교환 청구권 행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근데 주가가 8만원인데 더 높은 12만원에 해줬다라는 것은 주가가 올라올 걸 미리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뭐요? 2조를 대준 애들은 정보력이 빠르고 무언가 이슈가 있을 걸 알았다라는 겁니다. HLM 관련된 이슈가 있을 거는 이때부터 파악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12만원에 빌려주죠. 주당 8만원인데 현재 주가가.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미친 듯이 올라갔습니다. 미친 듯이 올라갔어요. 이게 바로 주식시장이에요. 주식시장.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엔켐도 마찬가지. 블락딜 물량을 받아간 애들이 바보가 아니라면은 이유가 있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받아야 되는 거는 봐야 되는 큰 돈의 움직임. 이 블락딜을 받아간 큰 돈의 움직임을 확인해야 됩니다. 움직임. 이거를 저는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블락딜 받아간 놈들이 정확히 어디 누군지는 추정이 안 됩니다. 그러나 얘네들이 개인의 계좌로 받아가진 않았을 거고 사모펀드로 추정되기 때문에 투신 또는 사모펀드, 기타 법인으로 잡힐 겁니다. 이 부분을 지속적으로 추적해 나간다고 했을 때 얘네가 적어도 어디서 매도하는지는 파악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100% 맞진 않겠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대응 전략까지 어제 준비를 좀 많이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 대응 전략 준비했으니까 엔켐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은 무조건 한번 체크해 보셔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이 부분 잠깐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이쪽에 엔켐 관련돼서 대응 전략 자료 좀 넣어놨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도요 100%는 아니에요. 100% 아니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지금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7% 빠지고 2% 빠져서 10% 빠졌다라고 해서 크게 동요할 건 없습니다. 사실상 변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 대응 전략 자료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그죠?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엔켐의 변동성이 생겼을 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집중해서 말씀드린 가격 30만 5천원 가격, 그쵸? 지금 계속 말하는 25만원 가격, 이 구간대에서 계속 위아래 변동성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신호가 떴을 경우에 추가적으로 주가가 급등할 수 있을지 이러한 부분들 대응 전략 자료 담아 넣어놨으니까 엔켐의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엔켐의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전략적으로 내가 매수, 매도 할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건 지금 안 봐도 뻔해요. 앞으로 나올 블럭들 물량 플러스 12 물량 갑작스럽게 급락이 나오진 않을까, 이러한 부분들 급락이 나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급등이 나왔을 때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어디서 매도해야 될까, 결과적으로 이런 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엔켐 회사를 믿는 게 아닙니다. 엔켐에 투자한 FI들, 돈을 쓴 사람들의 뭘 믿는 거예요? 머니를 믿는 거예요. 많이 들어갔으니까 300만 주, 300만 주, 300만 주라는 이 큰 물량을 매도하기 위해서는 얘네들도 분명히 전략을 짜고 있을 거다. 어떤 전략? 주가를 끌어올릴 전략. 그럼 저는 중앙첨단 소재에서 익절한 금액을 어디로 간다? 어디로 간다? 엔켐으로 갈 것이다. 세력들의 돈이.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이거 엔켐 관련돼서 요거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로 엔켐이라고 두 글자 남겨놔 주시면은 제가 대응 전략 자료 별건 아니지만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문자 남겨주시고요. 현 구간에서 제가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올라갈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올라갈 것 같으니까. 굳이 제가 올라갈 것 같은데 빠졌다 갈 것 같아요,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제가 HLB 관련돼서 여러분들한테 물타지 마라, 기다려라, 빠졌다가 갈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빠졌다 갈 것 같기 때문이에요. 제 생각을 그냥 그대로 이야기하는 것 뿐입니다. 뭐 여러분 기분 좋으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니까 현 구간에서 대응 전략 받아가셔서 정확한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추가 매수하실 분들은 눌렸을 경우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체크해 보시고요. 엔켐으로 남겨주시면 되고, 제가 지금 순환매가 엄청나게 빨리 돌고 있어요. 시장에 주도주 섹터가 없다시피 하고 최근 한 1, 2주는 계속 2, 3일 간격으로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들은 크게 제한적이고요. 일단 엔켐 대응 전략 받아가시고, 오늘 라이콤이라는 자율주행 관련주가 올라갔는데 요거 잠깐만 좀 말씀을 드리면은, 그러니까 자율주행 관련주가 한번 튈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이 친구 보면은 이게 신고가 영역이에요. 자율주행 관련주가 신고가 영역이다. 신고가 만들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자율주행 섹터가 전체적으로 상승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율주행 관련돼서 제가 혹시나 관심이 있는 분들 있으면은 히든주 하나 말씀드릴 테니까 체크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엔켐 필요하신 분들 꼭 엔켐이라고 010-9201-6329 엔켐으로 대응 전략자로 받아가시고요. 추가적으로 이 히든 종목 자율주행 관련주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 뭐냐면요. 자, 이 자율주행 관련주가 뭐냐면요. 최근에 이 차트를 좀 보게 됐을 때 거래량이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왔죠. 그죠? 거래량이 들어온 자리를 보아하니 어떤 자리요? 앞에 구간 저항선을 찔러준 자리다. 그죠? 최대 거래량으로 이 구간까지 물량 장악을 완료했습니다. 완료한 이후에 살펴보니 여기서 단기적인 매집봉들이 들어왔죠. 그리고 단기적인 매집을 한 후에 이 위에 구간까지 물량을 잡아주고, 그 다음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쳐서, 그죠? 계속적으로 하락을 만들어내서 고가권에 물린 개인 투자자가 손절하게 만들면서 물량을 추가적으로 흡수해주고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왜 도대체 핵심적인 부분이냐면요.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전 고점 부분, 그죠? 전고점 부분에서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번에 보시면 알겠지만 전고점 구간을 터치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어떻게 됐다? 줄어들었다. 자, 시장의 주식은 한정적인데 고점에서 거래량이 줄어들었다라는 것은 세력들의 매집이 어떻게 됐다? 매집이 끝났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언제든지 슈팅이 나올 수 있는데 이 종목도 제대로 분류가 안 돼 있지만 자율주행 관련주로 봐서는 이 친구가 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자율주행 섹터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테슬라의 중국 이슈만 기다렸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이 종목이 터질 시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거래량이 터진 전고점 구간을 거래량 없이 돌파했을 시에 추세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 종목이 정말 위로 올라간다라면 강력한 상승이 분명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제가 추천을 드릴 거고 이 금융투자에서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삼성증권 얘네들 중에 뭐 한두 명이겠죠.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외국계에서도 조금 조금씩 물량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지금 구간 슈팅 나오면 아마 못 잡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요거 자율주행 관련된 매집주 제가 한 종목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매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요 종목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